안녕하세요. 디지털 노마드 비디오메이커 박인수입니다. 제가 많이 훈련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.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영상 공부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오늘 이 컨텐츠를 제작을 하고요. 제가 항상 평소에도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다가 저런 장면 내가 한번 연출해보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은 기억해놨다가 이렇게 또 실제로 제 커머셜 촬영할 때 활용해보는 편이기도 한데요. 오늘은요, 제가 그냥 드라마, 요즘에 넷플릭스에 있는 드라마인데요. 글리치라는 드라마를 보다가 저 장면 따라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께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이 컨텐츠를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 장면이 되게 기억에 남았어가지고, 자, 이거 보시면은요, 딱 저 장면을 제가 한번 좀 오늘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예전에 draw mask 활용한 트랜지션 때 말씀드렸었는데요. 똑같이 draw mask를 활용한 트랜지션이거든요. 그거를 한번 제가 따라 해보는 약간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컷은 제가 좀 풀 샷을 잡아보려고 해요. 풀 샷으로 인물을 찍고, 두 번째는 그 뒤통수를 활용해 가지고 draw mask를 할 건데요. 작업하는 모델의 모습을 한번 찍어보도록 해볼게요. 인물의 뒤통수를 똑같이 찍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짐벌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할 거거든요. 하면서 인물을 기준으로 왼쪽은 draw mask로 다 날려버릴 거고, 우측만 지금 여기 이곳을 촬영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찍는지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
Got a super bad bitch, feel like Jonah Hill. Look at how she walk, yeah, you know it's real. No question, if she like
자, 이렇게 오늘은요, 두 가지 클립으로 아까 보셨던 그 글리치에 나왔던 그런 draw mask transition을 한번 효과를 줘보려고 해요. 첫 번째는 풀 샷으로 우리 모델이 작업하고 있는 모습, 두 번째는 이 장면에서, 첫 번째 장면에서 뒤통수가 등장을 하는데 뒤통수가 쓱 지나가면서 그 앞에 있는 자연 풍경이 나오는 걸로 나올 건데, 총 두 가지 클립으로 작업을 할 거예요. 근데 우리 아까 그 글리치 드라마 보셨으면 알겠지만 뒤통수의 좌측이 구멍이 뚫려 있었고 오른쪽이 현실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저희 모델에 안경이 여기 보면 있어요. 안경. 그래서 이 안경 때문에 draw mask를 따기가 조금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저는 여기 이 뒤통수 여긴 깔끔하잖아요. draw mask 따기가 쉽겠죠. 그래서 여기를 구멍을 뚫고 머리가 쓱 지나가면서 이렇게 자연 풍경 나오게 한번 편집을 해보도록 해볼게요. 일단은 둘 다 작업하기 전에 stabilization 한번 매길게요. Final Cut에 있는 stabilization 매길 거고요. 오케이, 한번 볼게요.
You know I love it when you got that ass bouncing on me like a basketball. Baby, you could have it all. Only title that I give you.
Stabilization도 되게 잘 먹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멍을 뚫을 건데 일단 여러분들 그 Final Cut에서 Effect, Mask, Draw Mask 있어요. 이거 하시면 되고요. 여기입니다. 구멍 뚫기 전에 reverse 해야 돼요. Reverse. 이렇게 구멍이 다 뚫려 있는 상태에서 머리가 쓱 등장할 거예요. 등장하면서 이 모습이 이제 나올 거죠. 자, 한 이 중간 정도에서부터 마스크를 따볼게요. Draw mask를요. Invert 하면은 이렇게 땄고요. 그 다음에 control point 누르시면은 누르시고 뚝뚝뚝뚝뚝 일단은 이렇게 보면서 따볼게요. 보면서 일단 대충 따볼게요. 대충 자, 보시면은 keyframe 다 설정했어요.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처음에 얼굴 나오기 전 그러면은 플레이 해보면은 대략 이런 느낌. 오케이, 됐고요. 자, 먼저 첫 번째 클립은 피사체가 화면을 보고 있다가 한 이쯤 M 마크 해놓고 이렇게 되겠네요. 근데 이거를 첫 번째 클립이 좀 automatic speed를 좀 느리게 플레이하고, 잠깐만요, 이거는 좀 지울게요. Delete하고 한 이쯤에서 하다가 그 speed ramping으로 뒤에는 아예 느리게 해버릴게요. Automatic speed 쭉 하면은, 자, 한번 보실게요. Draw mask를 지금 되게 대충 땄어요, 여러분들. 오케이. 근데 제 생각에 지금 머리도 좌에서 우로 가고 영상, 첫 번째 영상도 좌에서 우로 가잖아요. 이거를 제가 좀 cross를 할게요. 그래서 첫 번째 영상은요, 제가 flip 줘가지고 우에서 좌로 가게끔 flip 주면은 이렇게 약간 이렇게 크로스 해주면은 좀 더 임팩트, 다이나믹하게 줄 수 있거든요. 지금 처음에는 둘 다 이렇게 갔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꼬아주는 거죠. 혹은 flip을 주셔도 되고, 아니시면은 큰 문제 없으면은 reverse 하셔도 되세요. Reverse 하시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. 반대로. Reverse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오케이. 제가 색만 좀 입혀볼게요, 이제. 자, 이제 마스크를 제가 좀 디테일하게 따볼게요. 좀 따면은 좀 더 효과가 셀 것 같거든요. 지금 너무 엉성하죠? 와, 이거 진짜 잠깐만요. 이거 좀 디테일하게 잡아야 돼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솔직히 이렇게 draw mask 일일이 노가다 하기 힘들 때 있죠. 그럴 때 아예 속도를 그냥 빠르게 넘겨버리기도 해요. 일단 저희가 시간이 많진 않으니까 한번 딸 수 있는 대로 한번 따볼게요. 제가 한번. 오케이, 좀 됐는데 한번 볼게요. 와씨, 중간중간 엄청 튀긴 한데 <laughs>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이 튀는 부분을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. 여러분, 이건 엄청난 노가다가 필요해요. 오케이, 여기 튀었고 뭐 방법이 없습니다. 이건 그냥 디테일한 노가다예요. 이거를 제가 봤을 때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방송에서 다시 하기 좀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이럴 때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, 빨리 감기를 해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요, 제가 옵션 G 누르잖아요. 하나로 뭉쳐지죠. 여기서 그 앞에 여기 speed ramping이죠. 자, 4배 합니다. 자, 이럴 때 저는 그냥 빨리 그냥 감아버려요. 자, 한번 보시면은요, 약간 이렇게 되는 건데, 자, 한번 일단 렌더링 좀 기다려 보고요. 처음에 스케일도 한 145로 키우고 두 번째에서 한 110 정도로. 자, 한번 볼게요. 그러면은 오케이, 여기까지 컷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보시면은 쑥.
이렇게 되는 거죠. 제가 저 아까 glitch처럼 진짜 천천히 넘어가면서 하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, 제가 그거는 이따가 <laughs> 촬영 끝내고 제가 디테일하게 따로 혼자서 만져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은 draw mask를 활용해서 인물의 뒤통수를 활용해 가지고 draw mask를 하는 걸 좀 보여드렸는데요. 여기서의 포인트는 처음에 아무래도 draw mask로 할 때에는 그 장애물을 어떤 거를 설정하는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번에 draw mask transition 할 때에는 제가 나무 활용했었는데 이번에 드라마 보면서 인물의 뒤통수 나오는 걸 좀 활용해보고 싶었어서 가지고 오늘 이 컨텐츠를 제작을 해봤고요. 이런 식으로 다양한 장애물, 피사체 활용하셔가지고 draw mask transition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전 좀 더 만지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Time and the place, but I pull up, yeah. Dinner for the day, we could cook up, yeah. Take you down in the kitchen right after you hit the road. I swear I'm still thinking about your curves. You about to be.